전화를 거는 이유가 뭔데요?
아니 근데 계속 마음에 걸린다면 걸려요.
걸리는 게 아니라 그래 저는 그 현장 장소에 가자고 했던 거고 지금 시간이 흘러서 다 증거가 제가 그 변호사 맞습니까?
그래서 제가 요청을 드렸던 게, 네. 네, 변호사는 정확하게 맞습니다, 선생님.
그 중앙지검 출신 검사는 맞아요.
중앙지검 검사 출신은 아닙니다. 변호사는 맞는데 그때 당시 너무 무서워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거예요.
아니 저는 중앙지검 검사고 뭐고 제 위촉하는 사람들 전부 다 범죄예방정책국장, 검사장 이런 사람들하고 다 상대를 하는 사람인데 뭐 이게 그러니까 저도 뭐 변호사라 해가지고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제 하는 일 자체가 그렇습니다.
네. 네네.
어제 그 기자가 전화 갔는데 왜 전화 안 받았습니까?
전화 한 통화도 안 왔어요, 선생님.
전화 세 통이나 했는데 안 받고 안 받는다 그러더라고요.
전화가 안 왔어요.
전화 안 왔다고요? 지금 자꾸 거짓말 할 겁니까?
아니, 선생님 진짜 전화가 안 왔어요. 선생님 통화 기록도 지금 확인해 보실래요, 그러면? 선생님한테 거짓말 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. 선생님이랑 잘 풀려고 지금 전화 드린 거예요, 제가.
뭐 잘 풀 마음도 없고 사과라는 것도 타이밍이 있는 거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을 때 저도 좀 깔끔하고 이런 성격을 좋아하는데 자꾸 말도 아닌 핑계를 자꾸 대니까. 이렇게 불법 추심을 당하는 사람들, 가해자가 특정이 되어 있는 경우는 수사기관에 꼭 신고를 해주시고 가해자가 특정이 안 된다 하는 사람들은 크레디톡을 다운로드 받으셔서 전화번호, 계좌번호, 다른 사람들의 2차 범죄 예방을 위해서 꼭 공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 사기는, 범죄는 예방이 중요합니다.